이렇게 많이 부족한데도 불구하고 지난 백육 회기에 이어서 두 번째 다시 총회 부서기 후보로 이렇게 추천을 해주셔서 정말 감사를 드립니다. 저는 이미 삼 년 전에 사실 부서기에 출마했다가 낙선을 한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이 일을 다시 시작하려고 하느냐라고 사람들이 묻습니다. 저에게는 정말 우리 총회를 지금보다는 우리 총회 임원회가 조금이라도 더 신뢰받는 그런 총회 임원회가 되었으면 너무 좋겠다, 그런 생각이 있어서 사실 미력이지만 제가 가지고 있는 지식이라든지 제 신앙 양심으로 좀 최선을 다해서 우리 총회를 섬겨보겠다, 그런 마음으로 섰습니다. 어릴 때부터 저는 우리 합동총회가 정말 저에게는 자랑이었습니다. 그런데 솔직히 말해서 지금 우리 합동총회에 소속되어 있다고 하는 것이 자랑이냐라고 물으면 어떨 때는 가슴이 먹먹해지는 그런 아픔이 저에게는 솔직히 있습니다. 그런 우리 총회를 조금이라도 정감이 넘치는 그런 총회, 자랑스러운 총회, 정말 우리 한국교회를 이끌어가는 대표적인 교회로서 부족함이 없는 그런 총회로 한번 세워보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어, 저는 제가 삼 대째이고 제 아들이 사 대째이고 우리 손주들이 벌써 오 대째 신앙생활하고 제 아버지는 장로님이셨고 저희 어머니도 이제 세상을 떠나셨지만 다 권사님이셨습니다. 저희 할머니도 신앙생활을 하셔서 제가 태어날 때 저희 집에 우리 교단의 절에 그 청량교회에 계셨던 석병규 목사님이 저희 집에 머무시면서 제가 태어났을 때 제 이름을 그 목사님이 지어주셨습니다. 어, 제 아들도 지금 우리 합동측 목사입니다. 어, 우리 합동측이 정말 개혁신앙을 지키고, 어, 정말 우리 총회가, 총회 앞에 부-, 우리 한국교회 앞에 부끄럽지 않는 그런 총회로 섰으면 하는 그런 마음이 간절합니다. 어, 제가 만약에 부서기가 되어지고 당선된다면, 어, 정말 깨끗하게 총회를 섬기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어, 절대로 여기저기 이권에 개입하거나, 어, 돈 받고 무슨 이런 일을 하거나 그런 부끄러운 일은 절대로 하지 않으리라고 저는 양심껏 고백을 합니다.
어, 우리 총회에 가면 힘 있는 사람들의 소리가 총회를 장악을 합니다. 어, 정말 제 양심껏 약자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는 그런 임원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정치의 힘에 휘둘리지 않는 그런 중심을 지켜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총회는 노회나 교회의 분쟁이 생겼을 때에 문제 해결을 도와주는 그런 곳이어야지 아무 때나 끼어들어서 오히려 문제를 재생산하는 그런 총회가 되면 안 된다라고 저는 전에부터 그걸 정말 가슴에 많이 생각했었던 사람입니다. 왜 총회 정치가 끼어들면 오히려 노회가 더 시끄러워지고 문제 있던 교회가 더 시끄러워질까? 그건 아니다라고 하는 생각을 정말 많이 했습니다. 총회 행정을 정말 우리 사용자 중심으로 바꿔보도록 서기의 업무를 정말 잘해보겠습니다. 어, 흐지부지된 이 총회 전산망, 이 전산화 이 처리를 완성시키는 일에도 미력을 보태겠습니다. 우리 각 노회도 그러고 총회도 그러고 행정서식이 통일화되어져 있지 않고 간소화되어져 있지 않습니다. 필요 없는 서류들이 너무 많이 필요하고 또 이게 행정서식이 통일화되어져 있지 않다가 보니까 행정 업무가 효율적이지 못하다라고 하는 생각을 전에부터 참 많이 해왔습니다. 이 행정서식을 통일하고 좀 간소화하는 그런 일들을 서기가 되면 꼭 해보고 싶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런 이야기합니다. 인사가 만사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서기의 직분을 맡게 된다면 정말 이 직분을 잘 사용해서 서기가 할 수 있는 힘이 닿는 데까지 최선을 다해서 적재적소에 꼭 필요한 참신한 인재를 발굴하고 세우는 일에 미력을 보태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어, 장로교단의 기본이 목사와 장로의 균형을 맞추는 것인데, 우리 총회 특별위원 배정은 사실 그러지 못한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이런 부분도 어, 힘이 닿는 데까지 제가 최선을 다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이, 그 특별위원 배정 같은 걸 보면 이제 어떤 지역은 많은 사람들이 배정이 되고 어떤 지역은 소외되고 이런 부분들, 그런 것들도 어, 오해를 불러일으키지 않도록 정말 삼분 구도를 철저히 지키고 도시와 지방의 균형을 맞출 수 있도록 그렇게 해보겠습니다. 저는 정치에 빚진 것이 없는 사람입니다. 어, 정치가 필요합니다. 어, 우리 총회에 정치가 정말 필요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정치가 법을 초월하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 저는 이렇게 뭐 어떻게 공부를 했는지 모르지만 저는 그래도 대학에서 법학을 공부를 했습니다. 법이 정치를 이끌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법이나 규칙이 어, 자의적으로 해석이 되어지고 정치 만능이 되어지면 우리 총회가 가는 길은 뻔합니다. 어, 정말 법과 규칙을 지키는 그런 총회 임원이 되어보고 싶다. 그런 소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서기단의 행정 업무는 큰 소리 나지 않게 물 흐르듯 흘러야 하고 투명하고 공정해야 됩니다. 얼마 전에도 보니까 어, 뭐 별 이야기가 다 있습니다. 우리 총회에 이런저런 문제가 생겨가지고 총회가 막 난장판이 되고 시끄러워집니다. 어, 이런 일들이 일어나지 않도록 정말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을 우리가 강구해야 할 겁니다. 그리고 부족하지만 약속한 것은 꼭 지켜내도록, 그래서 신뢰를 회복하는 그런 임원이 되도록 그렇게 해보겠습니다. 당선된다라고 하면 제가 조건을 붙였습니다. 그리고 어 정말 전에 보면 총회장과 서기 뭐 이런 사람들이, 임원들이 서로 화목하지 못해가지고 또 문제를 일으키는 경우도 참 많더라고요. 어 총회장님이 누가 되실는지 모르지만 총회장님을 비롯한 임원들과 화목하게 일하고 어 제 자신을 낮추고 겸손하게 섬길 수 있는 어 그런 사람이 되도록 한번 힘써 보겠습니다. 어, 제가 우리 총회를 지금까지 섬겨오면서 뭐 그렇게 큰 일을 많이 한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총회 정치부장을 경험을 했습니다. 특별재판국원도 해보았습니다.
어, 상설위원회 특별위원회의 위원장도 해보았습니다. 지금은 총회 미래를 계획하는 총회 미래정책전략개발위원회 부위원장을 맡고 있고 지금 삼 년째 제가 이 일을 감당하고 있고, 어, 지금은 우리 총회의 가장 핫 이슈라고 할 수 있는 목회자 수급대책위원회 위원장을 맡고 있기도 합니다. 총회 실행위원도 지내보았고 지엠에스 이사도 해보았고 기독신문사 이사도 해보았습니다. 한장총 부흥사협의회 대표회장도 해보았고, 어, 재경영남교직자협의회 대표회장도 해보았고 에이지엠 선교회 상임이사를 하면서 아시아 선교에 대해서 제 나름대로 열심히 해보기도 했고, 어, 그러다가 보니까 다른 나라지만, 어, 어, 캄보디아 정부로부터 훈장도 받아봤습니다. 저는 어렸을 때에 학교에 다니면서, 어, 다른 사람들에게 공부 잘한다는 이야기를 참 많이 들었습니다. 쟤는 머리가 똑똑해, 그런 얘기를 들었었는데, 에, 그러면서도 저는 그 중학교 이 학년 때부터 태권도를 했었습니다. 그때는 정말 많이 맞았습니다. 어, 태권도 도장에 가면 많이 맞기도 하고 그랬는데도 불구하고 제가 끈질기게 그 일을 놓치지 아니하고 계속했었고, 그래서 태권도 선수로 전국체전에도 나가서 뛰어보았습니다. 그게 덜미가 되어가지고 군에 가서는 특전사에서 <laughs> 군생활을 했습니다. 죽을 만큼 힘들 정도로, 아, 정말 죽었으면 좋겠다, 그럴 만큼 힘들게 막 여기까지 숨이 칵칵 막히는 그런 훈련을 하면서, 어, 나름대로 끈기도 배웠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 총회를 섬기면서, 어, 섬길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다면, 어, 아무 곳이나 굽히고 또 꺾이고 그러지는 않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제 나름대로의 소신을 지키고 그러면서 우리 동수원 노회 회원으로 우리 노회의 명예를 절대로 더럽히지 않도록, 어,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섬겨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후원해 주시면 너무너무 고맙겠습니다. 지금까지도 많이 도와주셨는데 또 이렇게 기도 부탁을 드립니다. 어, 여러분들이 잘 도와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고 그냥 제 인사는 여기까지 하는 것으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